네, 새 터보 박스 갖고 왔습니다. 예, GM 순정품, GM은 그 가렛 터보 같은데요. 이거는 GM 순정품은 아니고요. Aftermarket입니다. GM 순정품 저렇게 망가지는 거 보고 그냥 aftermarket으로 한번 써보기로 했습니다. 가격이 한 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네, 그러면 박스 열어보겠습니다. 우선 박스를 열어보니까 장갑이 들어있습니다. 터보 aftermarket 회사졌고요. 그러면 주사기에 오일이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시동 걸기 전에 미리 터보에다가 오일 집어넣으라고 준 것 같습니다. 장갑은 뭐 작업용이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다 가스켓하고 좀 그 외 부속품들 다 끼워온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따로 GM 순정품 뭐 가스킷을 준비했는데 요거 쓸지 아니면 제가 장만한 순정품을 쓸지 좀 생각 좀 해보고요. 하여튼 같이 따라 나와서 예, 괜찮습니다. 그리고 예, 상당히 잘 포장을 했습니다. 찌그러지지 말라고. 자, 이제 터보를 꺼냈는데요. 비닐을 한번 좀 뜯어보겠습니다. 예, 비닐 벗기고, 예, 아예 여기 터보 exhaust 녹슬지 말라고 기름종에다 이렇게 감아서 온 것 같습니다. 예, 상당히 포장도 배송도 잘했고요. 예, 터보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터보 하기 전에 여기 냉각수 라인들을 미리 장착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bracket, 옛날 터보에서 bracket 하나 여기다 달아야 되고, 예, 터보는 아주 괜찮고, 그러면은 이제 냉각수 라인을 껴갖고 준비를 하겠습니다. 네, 이제 새 냉각수 파이프 끼우기 전에 이거 먼저 떼고요. 그 다음에 이걸 직접 끼우는 게 아니라 여기에 quick fitting이라고, 예, 요거를 먼저 끼워야 됩니다. 예, quick fitting을 먼저 끼우고요.
토크렌치로 20N. 네, 이제 파이프를 껴야 되는데 위치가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됩니다. Quick fitting 장착했고 이제 냉각수 파이프 넣을 건데요. 아까 말씀드린 위치 조심해서 끼우시고요. 자세히 보면 하얀 선이 있는데요. 거기까지 밀어넣으라고 하네요. 보시면요, 하얀 선까지. 그리고 저 헌터보에서 이 bracket 하나 장착해야 되는데요. 갖고 와서 장착하겠습니다. 네, 지금 헌터보에서 뭘 떼야 되냐면 요 bracket을 떼야 됩니다. 네, bracket을 떼갖고 그리고 여기 새 터보 여기, 네, 그럼 새 터보는 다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지금 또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oil drain tube를 미리 터보에다 장착해서 넣을 건지 아니면은 이거를 그냥 엔진 block에다 먼저 여기 구멍 보이시죠? 거기다 넣을 건지 할 건데, 제 생각에는 요게 좀 길기 때문에요. 터보를 넣으면서 넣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미리 요거를 엔진 block에다 집어넣고 터보를 위에 올려놓고 요 밑에 볼트 두 개 조이는 방법을 할 것 같습니다. 네, 요 oil drain tube 저 구멍에다 넣을 건데요. 미리 여기다 실리콘 그리스 좀 발랐습니다. 잘 들어가라고. 네. 이거 밀어넣다가 카메라가 떨어졌는데요. 지금 이거 다 끝까지 들어갔습니다. 들어갔고 이제는 여기 실린더 헤드 좀 깨끗이 닦고 이제 터보 넣을 준비 하겠습니다. 여기 실린더 헤드 요 면적 좀 나름대로 깨끗이 닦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스킷을 넣으려고 하는데요. 요거는 요 터보 키트에서 날라온 거고 같이 따라온 거고, 이 녀석은 GM 정품입니다. 그래서 비교를 해보니까 어떤 걸 쓸까 했는데 이 터보 키트에서 딸려 나온 건 좀 싸구려 스테인리스 스틸 같아요. 이게 한 겹으로만 돼 있고 GM 정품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세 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뭐 영어로 multi-layer 이런 가스킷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가스킷은 그냥 GM 정품으로 산 걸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이것도 방향이 있는 것 같은데요. 여기 이렇게 네모나게 돌출된 부분이 저쪽 코너로 가게 되면은 이게 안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은 안 들어가기 때문에 요 튀어나온 곳이 요 오른쪽 위쪽으로 해서 집어넣겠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oil drain tube 우선 터보 넣기 전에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고 비닐로 씌웠습니다. 이제 정말로 새 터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임시로 살짝 걸쳐 놓기만 하겠습니다. 새 터보 우선 자리 잡았습니다. 이거는 너트는 임시적으로 고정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wastegate actuator는 뺐습니다. 저기 냉각수 저 라인 연결하기 위해서 좀 공간 확보하기 위해서 했고, 여기 보면 이 G타입 걸어 놓은 거는 이 냉각수 라인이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받쳤고요. 이제 제일 어렵다고 생각되는 게 지금 요 밑에 냉각수 파이프 17mm짜리 볼트 끼우는 거고 17mm 엔진 블락하고 연결하는 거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저쪽 냉각수 17mm 볼트 지금 엔진에 살짝 걸어 놨습니다. 좀 꽤나 고생했는데요. 17mm 여기 보시면은 예, 저 녀석입니다. 17mm 그래갖고 지금 엔진에 살짝 걸어 놨고요. 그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17mm 소켓하고 이렇게 긴 연장대에서 이렇게 걸어 놨는데 아직 꽉 조이진 않고요. 먼저 요거 배기 매니폴드 너트 끼우고 토크 체결한 다음에 저것도 토크대로 체결하겠습니다. 네. 네, 바보같이 까먹은 게 하나 있는데요. 요 녀석을 요 터보 매니폴드 이쪽에 넣어야 되는데 지금 저 냉각수 볼트를 연결해 갖고 요걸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요. 요거를 예, 다행히 됐습니다. 예. 아, 또 거꾸로 되네. 예, 큰일 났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너트들, 예, 여기 고착 방지제 좀 발라놨습니다. 나중에 혹시나 풀을 때 쩔지 말라고요. 예. 여기 배기 매니폴드 너트 토크 체결하려고 하는데요. 이거 순서가 있어서 여기 설명서 보면은 여기 1, 2, 3, 4, 5, 6, 7, 8. 그러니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나가는 식으로 잠그는데요. 요 토크 값이 생각보다 낮아요. 8Nm? 상당히 낮은데 우선 그럼 시도해 보겠습니다. 네, 아까 저쪽 요쪽 밑에 있는 7번 너트는 10mm 소켓하고 유니버설, 그 다음에 이렇게 와비 조인트 연결해서 최대한 일직 직선을 해갖고 토크를 하긴 했습니다. 네, 지금 차 밑입니다. 요 터보 요 드레인 파이프 연결되는 요 볼트 2개 넣고요. 토크 체결하려고 합니다. 네, 지금 위 상황을 보여드리면요. 여기 PCV 들어오는 호스 터보와 연결돼 있고, 여기 또 솔레노이드 커넥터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또 밑에 보시면 여기 진공 호스 blow valve라고 하죠. 거기 연결되는 거 연결됐고, 그 다음에 여기 또 냉각수 여기도 연결됐습니다. 네, 터보 키트에 들었던 오일인데 주사기에 담겨있는 오일인데요. 요거를 터보에다 미리 오일 주입구에 넣어서 좀 약간 윤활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작업할 동안 우선 막아두고요. 이물질 들어가지 말라고. 네, 다시 이제 밑에 와서 이제 요 브라켓은 촉매를 장착하는 브라켓인데요. 네, 요 볼트는 T40, 톡스 40이고요. 정확한 토크 값은 제가 못 찾겠습니다. 그 설명에 있어서 그래서 우선 손으로 조이고 됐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drain tube 요 플라스틱이 여기에 걸리게, 플라스틱이 브라켓에 걸리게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이제 다시 요 촉매 밑에서 달아야 되는데요. 미리 헌 가스킷은 뺐고 새 가스킷 장만했습니다. 번호가 5570704, 예, 요렇게 생긴 건데요. 이게 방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한데 설명서나 그런 거 없어서 새 가스킷 꼈고, 여기 장착하는 곳이 하나 하고 여기 둘. 이건 위에서 안 되기 때문에 밑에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밑에서 촉매 너트 여기랑 저 위쪽 요거 10mm 지금 걸어 놓기만 했습니다. 살짝 아직 이렇게 촉매가 움직이는데요. 그거는 요 위에서 터보랑 그 촉매에 연결하는 그 클램프 걸어 놓고 나서 이거 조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위에서 새 클램프 연결을 했습니다. 촉매하고 터보하고 이것도 새 걸로 준비했습니다. 순정품, 이걸 끼워드리는 건 영상을 좀 빠졌습니다. 지금 어떻게 다시 풀 수는 없으니까요. 그럼 밑에 가서 그 촉매 브라켓에 연결된 두 개 10mm 너트를 토크 체결하겠습니다. 네, 여기 촉매하고 터보 연결된 이 클램프 13mm 볼트는요.
그리고 요 클립, 네, 여기 클립 좀 줌해서 보여드리면요. 요거 꼭 끼워야 됩니다. 네, 이제 터보 오일 공급 파이프인데요. 제가 터보 말고는 웬만한 부품들은 다 순정품으로 샀는데 요거는 순정품을 제때 구하지 못해서 이것도 애프터마켓입니다. 여기 오링 부분에는 엔진오일 살짝 발라줬고요. 요 연결 부분에는 미리 다 가스킷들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또 고정. 네, 순정품은 원래 여기가 톡스 그 T45로 알고 있는데 요거는 애프터마켓이어서 요런 육각형, 네, 그리고 아까 까먹고 말씀 못 드렸는데 아까 액추에이터 달고 이거 연결하고 나서 요 진공호스 까먹지 말고 다시 껴주세요. 예, 이제는 이제 산소 센서 커넥터 이렇게 됐고, 요거는 여기 커넥터는 밑에서 위로 올려서 고정시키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터쿨러 호스 연결하고 여기 boost 압력 센서 기억하는 됐고, 요거 호스 연결하고, 여기 커넥터도 있는데요. throttle body 이거 채우고 커넥터 끼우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 인터쿨러 파이프에 있는 boost 압력 센서, 그 다음에 호스 throttle body하고 연결했고요. 꽉 조였고, 그 다음에 네, 그리고 여기 throttle body 커넥터도 끼웠습니다. 이제 위에서 남은 거는 여기 에어박스에서 터보 들어가는 거 요거 연결하면은 위에서는 거의 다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냥 조이고 다음 작업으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밑에서 요 촉매하고 배기 파이프하고 연결하는 작업 남았는데요. 요 안에 새 가스켓 넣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사산에 고착 방지제 잔뜩 발랐고요. 원래는 새 너트로 바꿔줘야 되는데 이것도 제때 구입하지 못해서요. 그냥 재사용하겠습니다. 네, 이제 냉각수 보충할 건데요. 네, 냉각수도 넣고 지금 오일 필터하고 오일도 주입했고요. 밑에서 봐서는 지금까지는 괜찮고 이제 거의 이제 시동만 걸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우선 시동 걸기 전에 ignition 스위치하고 인젝터 퓨즈를 뽑아갖고 그 다음에 cranking을 한 5초에서 10초 정도 돌려갖고 오일 압력을 미리 만들어 둘 겁니다. 그렇게 시동은 걸지 않고 cranking만 해서 오일 압력을 좀 만든 다음에요. 그리고 나서 혹시 누유나 있는지 보고 그 다음에 퓨즈하고 ignition 다시 꽂은 다음에 그 다음에 진짜로 시동 한번 걸겠습니다. 네, 이제 ignition 코일 커넥터 연결하고 인젝터 퓨즈 낀 다음에 시동 걸겠습니다. 시동 걸기 전에 밑에서 한번 또 뭐 누유가 있는지 한번 보고요. 네. 밑에서 새는 건 없습니다. 지금 타는 거는 저 아마 배기 매니폴드에 배송됐을 때 그 오일 묻은 게 이제 타서 이제 날아가는 것 같고요. 조금 공회전 시킨 다음에 냉각수 다시 보충하고 모든 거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네. 네, 공회전 10분 정도 했고, 그래서 냉각수 순환시켰습니다. 안에 히터까지 틀어서 히터 코어 안에 있는 냉각수까지 다 순환시켰고, 그 다음에 오일 leveling 체크했고, 그 다음에 특히 밑에서 누유가 있는지, oil pan 그거는 실리콘 작업을 했기 때문에 거기서 누유가 있는지 봤는데 아직까지는 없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터보 파이프라인 같은 데서 냉각수가 새는지 계속 봤는데 지금까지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런 배기 쪽, 배기 연결된데 거기서 혹시 배기가스가 새는지 냄새나 이런 자국이 없는 거 봐서는 지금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장거리는 아니고 단거리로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상황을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지금 방열판은 달지 않고 나중에 다 확인이 되고 나서 그때 달고, 밑에 안에 그 밑에 차 밑에 플라스틱 그것도 지금 달지 않고요. 나중에 다 확인, 누유나 이런 냉각수가 새는지 없는지 확인 다 한 다음에 그 플라스틱을 달 예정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2014년도 쉐보레 크루즈 1.4리터 터보 교환 작업을 보여드렸습니다. 좀 시간도 오래 걸리고 중간에 오일 pan 거기 누유 그 oil pan을 뜯어갖고 그걸 닦고 실리콘 작업을 하느라 좀 시간도 걸렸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뭐 부품도 사고 나가느라 좀 시간은 걸렸지만 그래도 지금까지는 다 잘 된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번 작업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